And I'm on a roll.
They wanna shake things up, but we got it under control. Yeah. They thought I was all shook up, but I got it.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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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And I'm on a roll. And I'm on a roll. And I'm on a roll.
소상공인에게 주는 방역지원금을 기존 300만원에서 1000만원으로 올리는 추가 경정 예산안이 7일 국회 상임위원회를 통과하였습니다. 국회 산업통상자원 중소벤처위원회는 이날 예산 결산 소위와 전체회의를 차례로 열고 이 같은 내용의 소관 추경안을 수정 의결했습니다. 산자위에서 의결한 안은 국회 예결위와 본회의 논의를 거쳐야 최종 확정되는데요. 추경 증액과 함께 예결위에서 코로나 피해 지원 사각지대가 발생하지 않게 자영업자, 법인 택시기사, 전세버스기사, 특수형태 근로종사자 등을 최대한 지원하기 위한 방안도 논의합니다. 방역지원금을 300만원에서 1000만원으로 상향한 건 국회 산자위인데요. 산자위는 소상공인 이익을 우선하는 위원회라서 대부분 예산안을 증액해서 예결위로 보냅니다. 예결위에서 기재부 공무원과 예결위원들이 최종 담판으로 본회의에 상정하고 본회의 통과하면 최종적으로 집행이 되는 내용인데요. 본회의만 올라가면 통과는 무난할 것으로 기대되는 대목입니다. 다만 아직 두 가지 관문이 남은 것으로 보이는데요. 일단 기재부가 반대를 하고 있고 여당은 국채 발행으로 재원을 마련하겠다. 야당은 지출 구조조정으로 예산을 만들고자 하고 있어 의견 조율이 쉽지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계획은 1000만원으로 밀어붙이고 있지만 방역지원금은 500만원 내외에서 결정되지 않을까 하고요. 손실보상은 100%로 상향되지 않을까 합니다.
프리랜서 택시기사들도 100만원 내외 지원되지 않을까 기대해 봅니다. 최종적으로 결정되는 공고문 보시고 대표님들은 신청 대기해 주시면 되겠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소상공인 방역지원금 300만원에서 1000만원으로 상향 추진 정보 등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해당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And I'm on a roll.
They wanna shake things up, but we got it under control. Yeah. They thought I was all shook up, but I got it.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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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And I'm on a roll. And I'm on a roll.